천사의 얼굴을 가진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성경은 스데반 집사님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이 보였다는 것입니다. 얼굴은 그 사람의 마음입니다. 결국 얼굴은 그 사람의 모습인 것입니다. 천사의 얼굴과 같은 모습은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내는 그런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천사의 얼굴과 같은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스데반이 성령에 충만하여, 내가 성령이 충만하여, 여러분이 성령이 충만하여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성령입니다. 성령께서 충만하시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인격을 성숙하게 하셔서 존경받는 사람이 되게 만들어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지혜롭게 하셔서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능력 있게 하셔서 그 어떤 비난을 받고 받으면서도 인내하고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주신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예수님 닮게 해 주십니다. 예수님처럼 섬기는 사람을 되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분의 영이 내 얼굴을 천사의 얼굴처럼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신앙의 연륜 중요합니다. 교회의 직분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얼마나 주님의 종이 돼서 그분을 따르는가, 예수님처럼 섬기는 자리에 있는가. 그러면 그분이 높여주시고, 그분이 내 마음에 평강을 주시고, 그분이 내 얼굴을 천사의 얼굴처럼 되게 해주시고, 그분이 내, 내 앞에 축복의 문을 열어주시고 성령 충만케 해주십니다. 지혜를 충만케 해주십니다. 칭찬받는 사람 되게 해주십니다. 나와 여러분 모두가 천사의 얼굴을 가진 사람, 성령 충만하여 천사의 얼굴을 가진 사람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